자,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소통 행보에 이어서 5.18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을 하면서 통합 행보에 나섰는데요.
윤 대통령이 국민의힘 의원, 장관, 대통령실 참모 등 100여 명과 광주행 KTX에 오릅니다. 국립 5.18 민주묘지에 도착한 윤 대통령. 과거 대통령 대부분이 경호상의 이유로 동쪽 쪽문으로 들어간 것과 달리 보수 대통령 중 처음으로 정문인 민주의 문을 통과합니다. 6개월 전 민주의 문 앞에서 시민단체에 가로막혀 반쪽 참배밖에 못했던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박수 속에 무대에 오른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 그리고 헌법 정신으로 5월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5월 정신은 보편적 가치의 회복이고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 그 자체입니다.
6분간의 기념사에서 윤 대통령은 자유와 인권을 위협하는 불법 행위에 저항하는 게 5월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역대에도 참석들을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대규모로 장관들과 의원들까지 이렇게 기차를 대절내서 내려간 것은 처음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네.
시작은 애국가로 시작해서 나중에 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이런 것이 국민 통합으로 나가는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죠.
네.
그 대통령이 그 원고를 7차례에 걸쳐서 자기가 직접 탈고를 했다고 하잖아요. 마지막 부분은 실제로 공개된 부분도 아닌데 예를 들면 우리 모두는 광주 시민입니다.
자유와 정의 그리고 진실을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광주 시민입니다.
이게 사실은 본인의 창작은 아니잖아요. 1963년도에 케네디 대통령이 서베를린에 가서 모든 자유를 추구하는 시민들은 베를린 시민입니다. 저도 베를린 시민입니다. 그래서 그걸 독일어로 얘기를 했어요. Ich bin ein Berliner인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때 그게 어마어마한 화제가 됐었거든요. 그걸 약간 벤치마킹한 거이긴 하지만 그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의 역사적 의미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내가 높이 평가한다라는 것들을 본인이 직접 보여준 거잖아요.
네.
그것을 글쎄 광주 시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혹은 호남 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지만 이 어떤 역사의 매듭이라는 게 필요한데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계속 싸움이 벌어지고 진상규명을 뭐 새롭게 해라 마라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방문을 계기로 해서 이제는 좀 이게 매듭을 짓고 미래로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처음에 와서 한국 와서 제가 제일 불만스러웠던 게 영호남 갈등. 아, 조그만 나라인데 북한으로 갈라진 것도 섭섭해 죽겠는데 왜 동서로 갈라져서 이렇게 이러냐 이거 보고 굉장히 제가 좀 노여워하고 그랬거든요.
좀 첫발이라도 좀 잘 떼서 동서가 좀 화합이 되고 여야가 화해를 좀 하고 그래서 좀 하나된 좀 나라가 됐으면, 그래서 살기 좋은 나라, 정말 싸우지 않는 나라, 이게 됐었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역대 정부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다. 이 얘기를 첫 번째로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한 열흘 동안에 국회에 가서 시정연설도 하고요. 시정연설도 일반적으로 추경에 그렇게 시정연설을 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애틀리의 파트너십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광주에 내려간 것도 전격적으로 대규모로 내려가서 했었고요. 굉장히 스스럼이 없다 <laughs> 이런 생각도 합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또 낯가림이 개인적으로 보면 좀 많은 스타일들이 있었는데요. 좀 낯가림이 없고 스스럼 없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특히 대통령직도 그냥 또 하나의 월급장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퇴근하고 나면 집사로서 산책도 시키고 모습들을 보면 역대 대통령들과 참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
민주당 의원들하고 악수를 했잖아요. 근데 저는 민주당 의원을 더 의원들을 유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보다 <laughs> 어떤 반응을 할까. 근데 몇몇 의원은 혹시 나 빠뜨리고 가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laughs> 조바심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눈 마주치려고 하는. 아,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그런 거구나. 그래도 그렇게 비판을 했지만 그래도 대통령이니까 그래도 눈 한번 마주치고 악수 한번 하고 싶은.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그런 아무것도 없을 때와 뭐 단순 검사일 때와 또 대통령 후보일 때와 또 정작 대통령이 됐을 때는 뒤에 후광이 좀 다르죠.
김선경 의원님도 그냥 길거리에서 이렇게 지나갈 때 하는 거와 이 강적들에서 비치는 카리스마, 후광, 이건 뭐 굉장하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그죠? 네. 예. <laughs> 그죠, 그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저기 그 윤석열 당선인이 제가 이제 고시 공부할 때부터 신림동에 우리 늦게까지 공부한 사람들이니까 알잖아요.
네네.
그때보다는 얼굴이 훨씬 좋아졌고 그 아주 밝고 그래서 저도 그렇고 윤석열 당선인도 그렇고 신림동에서 그 고시촌에서 어두컴컴한 데서 있었을 때를 잊지 말고 조금 더 겸손하게 또 국민이나 특히 반대파에 대한 겸손함, 겸허함을 갖고 견지를 하면 저는 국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을 것이다.